바라나시 골목은 많은 게 있습니다. 이 좁은 골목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오토바이, 자전거, 릭샤, 강아지, 소, 염소, 원숭이, 뚱뚱한 참새, 정말 많은 게 함께 있습니다. 그러면 모나리자 카페로 가볼까요? 이거 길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제가 좀 가는 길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철수, 이렇게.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이걸? 이거, 잠깐만, 나도 모르겠는데? 아, 큰일 났네. 맨발로 다니는 게 자연스러운가 봐요. 큰일 났네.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네. 여기가 모나리자 카페고 항상 사람들이 붐비고 있어요. 서양인들, 동양인들 할 거 없이 엄청 많이 옵니다, 사람들이. 항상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 맛있고 요거 맛있고, 다음에는 저 허니넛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요. Sorry?
Biscuit, money.
Biscuit? No, no, no.
Children must biscuit.
아, sorry, sorry.
10 rupee only.
아, sorry, sorry, sorry.
Only for 10 rupees, sir.
처음에는 좀 이렇게 도와달라는 분들이 있으면은 주다가 잘 안 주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요구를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줬거든요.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었는데 조금 이렇게 드리면 더한 걸 요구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안 하는 게 낫겠다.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 조금 안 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여기 많이 지금 안 찍는 이유가 골목이 좁고 그래서 사람들 통행에 좀 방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제가 찍으면서 말 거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잠깐 잠깐 찍고 찍으려다가 카메라만 꺼냈다가 다시 넣었다가 한 적이 제법 있어요. 여기 또 어디냐? 길 찾는 게 저한테는 약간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이게 참 매력적이에요. 매력적이긴. 진짜. 여기 골목은 제가 따로 말을 안 해도 각종 소리들이 풍부하게 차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저께인가? 아침에 로컬 식당에서 도사랑 파니뿌리 먹었는데 거기 못 찾아가겠습니다. 먹을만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 하루 만에 컸네 애들이.
How are you?
Good.
So one time you come my lassi shop.
Sorry.
Good banana lassi,
Sorry. I already eat.
marijuana lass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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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juana. 어저께도 밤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가트에 이제 마리화나 저한테 <laughs> 있냐고 물어봐서 아유 당황스러웠어요. 참. 방금도 마리화나 라시 있다고 마시라고 하는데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안 한다 하시면 돼요.
큰일 났다. 내려가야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뿌자하는 데인가? 아, 맞네. 아, 여기였구나. 여기가 뿌자하는 데였어요. 6시 반인가? 6시에 매일매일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화려하고 재밌습니다. 뿌자라는 게 정확하지 않지만 <laughs> 신성한 의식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뿌자인가? 여기네. 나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위로 가자, 위로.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안 해요. <laughs> 바라나시에 온 3일 내내 뭔가 여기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잘못 왔다. 큰일 났다. 3일 내내 좀 힘들었는데 나와서 걸으니까 또 뭔가 이 매력이 있어. 매력이 확실히. 이러니까 사람들이 바라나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온 사람이 또 오고 온 사람이 또 오고 한 번 오면 계속 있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진짜 좀 궁금한 게 백팩을 메고 다니는데 엄청 크거든요. 이게 빵빵하거든요. 거의 사람 한 명, 애기 한 명 업고 다니는 수준으로 백팩을 들고 다니는데 뭐가 들었을까? 거의 안나푸르나 서킷 도는 수준으로 들고 다니거든요. 이게 한둘이면 제가 뭐라고 말을 안 하는데 특별한 경우니까 되게 많은 경우에 그래요. 여기는 먼저 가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양보 있지만 진짜 너무 간혹 있는 일이라서 누군가가 나에게 길을 양보해준다? 굉장히 감사해야 합니다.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조금 많은 게 아니고 우리나라 그 제야의 종소리 들으러 가면 막 사람들 막 엄청 많잖아요. 그게 그냥 일상입니다. 그리고 가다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서요. 그럼 거기서부터 정체가 시작되는 거야. 그럼 그때 맞은편에 온 사람들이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샥샥샥 들어와요. 그러면 또 그거를 뚫기 위해서 누군가가 노력을 해야 돼. 와, 이 사원 뭐였더라? 내가 갔었는데. 일로 갈 수 있나? 가볼. 안 되면 안 된다고 하겠지? 뭔가 사고방식을 그 나라에 맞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생존할 수 있어요. 아까 저기서 줄 서서 들어갔거든요. 어? Hello. 여기 버닝가트 있는데 그냥 직접적으로 찍진 않겠습니다. 분위기가 아까 사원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여기 이거 장작 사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아까 그 줄이 여기까지 이어진다고? 아, 제가 이거 보고 확실히 느꼈습니다. 장사는 인도나 중국에서 해야 돼요. 와, 아까 그 줄이 저렇게 이어지나 봐요. 저는 또 천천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사보고 싶은데. How much is it? 500? 500?
어? 200? 아, one people 200. What time start the boat? Now. 아, 그럼 500는 왜 부른 거야? 그니까 내가 신뢰가 없지, 임마. 아니, 제가 이게 괜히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처음에 그냥 보자마자 바로 오라 그래갖고 갔더니 500라 그랬다가 시간 지나서, 시간 지난 것도 아니야. 바로 200로 깎여요. 그럼 신뢰가 생겨 안 생겨 이게? 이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일단 뭐 할 때 기본 눈탱이를 치고 시작하니까 신뢰가 없습니다, 신뢰가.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저 사람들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럼으로 인해서 난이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돈도 돈인데 저는 기분이 좀 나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영업을 잘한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기분이 나쁠 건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번 삔뜨가 나가면 안 해요, 그거를. 아쉬워요. 아쉬워. 어떤 한 삶의 방식이긴 하지 또. Excuse me, boat?
Yes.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boat? 300.
Yes.
What time start? Namaste.
First going to Ghat, small burning place, and there big burning place.
God. 아, come back. How long the?
About 2 hours.
아, 2 hour. 2 hour.
1 hour ceremony.
아.
And after more than half an hour, night.
아. 아. 300?
300.
Another boat, same 2 hour, 200 they say me?
Burning Our boat lighting.
아, 아, light.
Light boat.
아, 불빛이 있어서. 아, 형.
No showroom.
어.
Going to and light.
걔네도 불빛 있었어. There.
200 also. But I have good light.
<laughs> 오케이. 아, 뭔가 잘 받았다. 아. 보자 시작했나 본데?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위로 가야 되는데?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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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잘못 왔습니다. 일로. 아, 큰일 났다. 나 갇혔다, 여기. 어떡하냐. 갇혔다.
राम नाम से बना सकल संसार है, जो कोई लेता राम नाम तो उसका बेड़ा पार है।
여기 작은 포장, 아, 또 어떻게 지나가냐 또.
इसलिए हमें सभी को राम नाम का सेवन करना है। रामायण में अंतिम साखी में आया है, कलयुग केवल नाम आधारा, सिमर सिमर नर उतर ही पारा। इस कलयुग में जो राम नाम का सेवन करता है वो सदा के लिए राम रतन धन पायो। आती सांस में राम राम, जाती सांस में राम राम।
많은 이들이 부자를 보기 위해 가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가트에 앉아 있습니다. 좋다. 여기 앉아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바라나시 가트 산책을 잘 했습니다. 재밌었다. 사람이 많으니까 기가 쭉쭉 빨리는 거야. 쭉쭉. 쪽쪽쪽쪽 빨려. 진짜 기가. 아무도 내 기를 빨아가지 않는데 그냥 빨렸습니다, 혼자. 골목에서는 말을 하기가 뭐한 게 사람이 너무 많고 말을 하면서 가기가 이게 좀 어려워요, 진짜. 막 바닥에 뭐가 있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오토바이도 비켜줘야 되고, 사람도 비켜줘야 되고, 자전거도 비켜줘야 되고, 개도 툭툭 치고 지나가고. 그나마 가트가 넓어가지고 잘 오랜만에 펼 수 있었습니다.